이번 시간은 다양한 선 종류의 세 번째 시간으로 부드러운 곡선을 나타내는 spline과 그리고 스케치, 도넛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pline은 별로 어려운 명령은 아닙니다. SPL이라는 부드러운 곡선을 뜻하는데, 자, 여기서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이렇게 선을 찍어 나가면 부드럽게 곡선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엔터로 끊어주면 선이 끝나게 되는데, 이 곡선의 형태를 반지름의 치수라든지 정확한 치수에 맞춰서 그리는 게 아니라 어떤 치수값 없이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내가 그냥 임의로 그리고 싶을 때 주로 사용하는 형태이고요. 이 spline은 다른 옵션들을 굳이 활용하면서 본다기보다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연결을 한 다음 내가 필요한 형태로 이렇게 그립점을 찍어서 수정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부분 상세도라든지 기계 도면에서 어떤 부분을 파단해서 그을 때 파단선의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spline 형태가 그려진다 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스케치 명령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스케치는 SKETCH라고 되어 있는 스케치는 단축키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적다 보면 자동 완성 기능이 나타날 거고요. 자, 스케치 안에 우선 옵션을 보기 전에 그냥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스케치 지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점을 찍고 마우스를 막 움직여 보시면 이 마우스의 움직임이 지나가면서 초록색 점이 끊겨요. 그리고 다시 왼쪽 마우스를 클릭했더니 이 초록색 선이 끊어졌습니다. 요거는 연필로 내가 손으로 스케치하듯이 정말 이 스케치 그림이 그려진 거고요. 아직은 입력이 안 된 상태예요. 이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ESC 버튼을 누르면 취소되고요. 엔터 버튼을 누르면 요게 이제 입력이 됩니다. 지금 보면 이 스케치라는 선은 굉장히 짧은 짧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요 스케치의 형태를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스케치 안에서 보시면 지금 짧게 짧게 이루어진 선에 증분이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증분 값을 한번 조금 더 키워 볼게요. 증분 값을 제가 한 10이라고 줄게요. 10. 그리고 똑같이 한번 선을 그려보면 이번에 그리는 선은 아까 그렸던 선과는 뭔가 조금 더 다르게 약간 각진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엔터 누르고 빠져나가면 위에 선보다는 조금 더 각져 있죠. 위에 있는 선은 길이가 1 단위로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진다면 밑에 보이는 선들은 그거보다는 좀 더 선이 길게 만들어지는 거겠죠. 마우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더 길게 뻗어지거나 좀 더 짧게 그려지기도 하지만 선의 마우스의 움직임을 정확히 인식하고자 한다면 증분값을 줄이고 좀 거칠게 그림을 그려지게 하고 싶으면 증분값을 늘리면 됩니다. 자, 다시 조금 더 보겠습니다. 스케치에서 이번엔 유형에 들어가 볼게요. 유형 들어갔더니 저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거는 선입니다. 그래서 짧은 선의 연결로 되어 있고 폴리선 한번 해볼게요. 폴리선이라고 적으면 요렇게 똑같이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요렇게 그려지는 선 엔터하고 빠져나와 보면 얘는 폴리선으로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마지막이에요. 다시 스케치의 유형에 이번에는 spline S, spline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엔터 빠져나가면 각져 있던 형태가 조금 더 부드러워졌죠. spline으로 연결된 형태는 이렇게 찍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곡선으로 되어 있고 곡선의 모양도 이렇게 다듬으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스케치 모양에 대해서 봤는데 스케치를 활용해서 어떤 도면을 그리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건축 도면에서 보면 이렇게 작은 사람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든지 그럴 때 있어요. 그런 모양을 그릴 때 스케치에서 활용을 하게 되고요. 기계 도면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명령입니다. 마지막 도넛이 남았습니다. 도넛은 원인데 두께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축키는 DO, 내부 지름이 나오네요. 내부 지름을 제가 5로 줘볼게요. 외부 지름은 10을 줘보겠습니다. 마우스에 원 두 개가 붙어요. 지름이 5인 원, 지름이 10인 원 두 개가 붙어 있는데 클릭 찍어 보시면 그 사이에가 이렇게 색깔로 흰색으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원의 두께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셔도 되겠죠. 폴리선의 일종으로 두 개를 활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점을 이용하겠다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DO 도넛이라고 하고요. 내부 지름을 0으로 만들고 외부 지름을 10으로 해서 찍어주시면 얘는 완전히 꽉 채워진 점이 되겠죠. 그래서 원의 두께를 준다 혹은 점을 만들겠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도넛입니다. 자, 오늘은 자유곡선 spline 그리고 손으로 스케치하듯이 그림이 그려지는 스케치, 원의 두께를 주거나 점의 표현을 해줄 수 있는 도넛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양한 선의 마지막 하나 남은 명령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